지혜네 집이잖아. 어, 왜 오늘 또 뭐, 뭐래 일찍 일어났네 그래도?
아, 제가 영어 매일 영어 공부합니다.
어, 영어 공부한다.
오.
네.
우리 지혜 씨는 진짜 참 끊이지 않고 뭔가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유.
길어.
아, 각자 플레이네.
네, 저희는 각자 방에서 할 일.
뭐 하는 거예요, 진영 씨?
야. 야.
아유, 네 살 때래. 어이구.
아우, 어머, 어떡해.
어머나, 여보.
어이구. 아, 진짜 이쁘다. 여보!
어?
일로 와봐.
왜, 왜, 왜?
얘 봐봐. 얘 찾았어.
어머, 이게 누구야? 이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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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이게 누구야?
자연스럽게 그냥 하는 거야.
아이고. 네.
네.
저런 거 자연스러워.
가만있어 봐, 어디 봐봐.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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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어머. 아, 저거 보는데 진짜 눈물 나더라고요.
어, 진짜.
야.
예.
많어, 지금.
옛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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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아, 너무 귀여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엄마도
뭐야, 뭐야.
서른두 살. 서른두 살이면.
주로 누워 한결같으시네.
와. 늘 누워있어요, 늘.
주로 누워 있어. 계시네요.
그러니까.
아니, 그런데 정말로 애들이 중학생, 고등학생 되고 막 이렇게 커, 금방, 성인 금방 되잖아요.
그럼요.
좋아요.
아니, 그래서 품 안의 자식이란 말이 있나 봐요.
지금 와서 되돌아서 보니까 아, 저때 저랬지 하면서 너무 이쁘더라고요. 감회가 새로웠어요. 아, 추억이 진짜. 애들이 막 귀엽고 예쁘잖아.
젊었지?
근데 그거를 그때는 솔직히 몰랐어.
몰라.
그치, 키울 땐 몰라.
그때는 힘든 게 더 컸어.
몰라, 몰라. 여보, 그래서 하는 얘긴데 한 명 더 나면 어때?
뭔 소리야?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어?
그 추억으로 남는 거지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빨리 설거지나 해 빨리. 아, 근데 여보 그 자료 하면서 나한테 핸드폰으로 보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나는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진짜 많이 해봤어요. 그리고 그런 애기가 지금 있으면 또 어떨까? 뭐 이런 생각도 있는 거죠. 예. 이쁘잖아요.
내가 세 번째, 셋째를 낳으려고 진짜
어.
어.
정말 애를 쓰고 막 컨디션 좋게 하고 요번에 이제 배란기 계산해가지고 딱 하면은 이상하게 애가 안 들어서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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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그랬더니 수술을 거기를 다 묶고 왔더라니까 이게.
이게 뭘 내가, 아이, 뭐.
그래가지고 애를 못 낳았어요.
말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아유.
그거 상의해야 되잖아요.
혼자 어떻게
근데 이거
맘대로 이렇게.
빨리 푸세요!
이거 약간
지금이라도!
지금
풀어, 빨리!
아니 근데 이거 이혼 사유예요, 이혼 사유.
아니 왜 얘네들 얘기할?
그렇지, 맘대로.
아, 왜.
이거, 이거!
열받으니까.
아니야.
벌써 났으면 벌써 열 살은 됐잖아.
아, 아 너무 티엠아이야. 어. 근데 약간 늦둥이 나면 좀 이쁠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애기가 너무 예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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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애기가.
그래, 그리고 애가 막 오면은 그 아빠한테 올 때 꼭 이렇게 앉잖아요.
어, 어 맞아요.
아빠! 이러면서 이렇게 앉잖아요.
그래.
그런 거, 그치?
이게 딱
그래.
어.
어.
안겼을 때.
정말 사랑이 이거 꼭 필요한 것 같은데 왜 묶으신 거예요?
아니 그만해.
아빠!
아니,
이렇게.
전 이거.
아니 늦게 채널 돌리신 분들은 뭐 머리 묶은 줄 아시겠어요?
근데 머리는 묶었다 풀 수 있지만 이거는 잘 안 풀리거든. 어. 근데 미련을 못 버리시는구나, 준영 씨가.
그래.
쓱. 아, 어서 오세요. <laughs> 갑자기?
미련을 못 버리시고 지금.
예약, 야.
어.
갑자기 오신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꺼, 꺼내야 되는데? 갑자기?
아, 저거 너무 웃겨.
아, 그러면서 이 예약부 꺼내야죠. 아, 무슨 일이세요?
아, 사실은 이제 예약과도 좀 관계가 좀 돼 있는
개그맨 부부도 꼼투해.
어, 꼼투를 해.
일입니다, 오늘.
아, 그래요?
예, 예약하고도 사실은 밀접한 아주 상관관계가 있어요.
왜? 왜?
인과관계가 있죠.
그래요?
예약이 없으면 있을 수도 없는 일이니까요.
아, 네네네네.
예.
<laughs>
와.
유혹하시는 거예요?
농담 아니라 진짜 셋째 한번 납시다.
어, 진짜야.
와.
네?
지금 딱 좋지, 지금 타이밍이.
또 하시네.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여보.
예약은 안 하면서 셋째를 바라는 게 앞뒤가 안
그러네.
예약을 해야지.
맞잖아, 지금.
그러게, 아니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당신은 지금 앞뒤 예약 안 해, 뭐 안 해, 뭐 안 해, 다 피곤해, 뭐 안 해. 이러다 갑자기 저 화면 보고, 뭐 애들 조금 애, 어, 애기, 이쁜 애기들 보니까 그때 갑자기, 아, 셋째.
아니지. 그래서 지금 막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어딨지, 어딨지.
어디 가세요?
저 이게 쿠폰이에요, 쿠폰.
아, 예약 쿠폰이에요?
네, 쿠폰이거든요? 여기 못해도 쿠폰을 발행만,
뭐 지나치게 많이 만들었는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발행만. 한 여기 한 오십 개 쓰세요. <laughs> 어떻게 셋째 한번 바랄게요.
이게 한 번에
엄청 많아.
야, 저 정도면은
하나씩인가요?
어, 그럼요. 이 상황을 이용할까. 이런 노력하는 이 과정을 즐기려고만 했죠. 예. 시도를 계속하는 거죠. 근데 안 생겨. 왜 이러지? <laughs> 의문해요.
그치.
당신 칠십삼 년생입니다. 내일 모레 오십이에요. 어, 혜야? 혜이 왔어? 숙제했어요?
아니요.
혹시 얘기를 밖에서 듣다가 어이가 없어서 나왔어요?
무슨 얘기야?
아빠랑 똑같이 생긴 남동생이 하나 있어.
응, 응, 악몽이야.
싫어?
응.
아니, 이런 앉아, 이렇게 앉아봐.
야, 그러면 엄마 닮은 남동생 어때?
야, 걔가, 걔가 나를 닮을 거라고 누가 그래?
언니랑 날 봐봐.
<laughs>
<laughs> 미안하다.
야, 아들이면은 엄마를 닮을 수도 있어.
아빠가 미안하다. 어머,
나는 근데 그런 생각은 가끔 해. 내가 준이 너한테 엄마의 이 뒤를 이어서
안 돼. 안 돼.
네가 가업을 이을 거야?
아니?
아니 그럼 우리 집 슈퍼 개그맨의 대가 끊기잖아.
아, 그래, 굳이 끊겨도 되지.
야, 너 지금 역사와 전통에 지금 삼십 년을 이어온 우리 집 가업을.
역사 전통.
어?
할아버지 택시기사 하셨는데. 할아버지.
박준이를 <laughs> 개그우먼 시키자.
<laughs> 야, 우리 집 가업이 택시기사인 거를 어떻게 알았지?
너 어떻게 알았어?
너 어떻게 알았지? 이래서 우리 집 가업을
개그맨가 삼십.
내가 택시집 아들로 자랑스럽게 이만큼 잘 컸지.
그럼.
와.
지금 이제 그 서영주 선생님 그 자녀분들 이후로는 맥이 끊긴 상태라
아,
맞아, 맞아.
개그맨 이세가
그렇다.
동균이 형.
아, 그럼.
없어.
서동균.
맞다, 맞다.
네, 그래서 곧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내 조건을 만족해서 그걸 통과해야지만이 기회를 얻을 수 있어.
오십 장 주려고?
그냥 안 돼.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저거고. 미션이라는 게 있어. 미션을 다 통과해야 돼. 첫 번째! 자!
빠라라 빠라라 빠라라라라.
빠라밤. 일 번!
설거지.
삼 초 후에 이건 터집니다.
미션을 다 완수한 후 나라, 나한테 다시 오도록. 자.
하신다.
<laughs> 야, 셋째 가지려고 설거지 하는 거야?
아, 저 파란 티.
당신은 무엇을 느끼나요?
근데 즐거이 하시니 다행이네요.
그래도 노래까지 하면서.
벗겨진 들판에 쏟아진 빛만큼
저 음악 들으면서 설거지하는 걸 되게 좋아해. 나는 문을 열어놓은 채로는 잠을 못 자. About I can't.
아, 깨끗이 너무.
야.
어제는 예약했다고
설거지 다 했어?
네가 미웠죠.
설거지 다 했냐고.
대본 모르겠다.
열심히 하셨네.
공감대.
여보, 여보.
열심히.
여보.
밥해. 밥.
이제 밥해.
밥을 하라고? 야,
밥을 해?
밥하라고 점심.
아유.
점심까지?
야, 참.
어, 지혜 선배님 너무 행복하게 사시네.
아니, 테스트를 해보는 거지.
실성한 사람 들어온 거야.
여보,
어?
밥이 칠십오 시간 동안 보온인데?
어휴.
누래졌겠다, 냄새나고.
아니, 살림하다 보면 그럴 수 있지. 백삼십이 시간 이렇게도 가, 하다 보면. 당신의 두 번째 미션이야. 알지?
떠나는 그대를
밥하기. 자, 당신 하는 거 봐서 셋째도 다 통과되는 거야. 하나도 안 도와주는데 어떻게 셋째를 낳아?
야, 아니라 여보, 약간 이용하는 것 같아.
응. 이 상황을 이용할까? 이용할까?
아니야, 무슨 셋째 이게 말만 하고 그냥 계속 이용하는 것 같아.
내가 미웠죠.
아이고, 아이고.
여보, 약간 이 고대 이집트에서 발견된 밥 같아.
어? 왜?
약간 미이라 느낌이야. 와, 분명히 여보, 누룽밥이 아니었는데 누룽지가 있어.
어, 그래도 맛있겠다.
음, 맛있어 보여요.
어,
아, 맛있겠다.
아이, 그냥 뿌리지 또 저거를 또 뭐.
근데 저렇게 뿌리면 진짜 멀리 퍼져요. 한쪽으로 가죠.
헤이야!
나.
자, 라면이랑 해서 먹어. 일요일 점심은 라면이죠.
음, 그럼.
그럼.
여보, 나도 좀 먹어보라고 한 입 해주고 좀 그래. 너 본인만 먹잖아.
여보, 이거 먹어.
아니야, 먹어, 여보.
계속 혼나시는 것 같아.
칠십이 시간 된 밥을 먹는 가족이 있다 그래서 찾아가 봤습니다. 말라비틀어진 쌀. 아무런 상관도 없이 잘 먹고 있는 어린이가 있습니다.
모자이크 처리했어.
밥맛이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아빠의 사랑 덕분에 딸은 맛있게 밥을 먹었습니다.
라면은 엠에스지 덕분에 딸은 맛있게 밥을 먹었습니다.
내가 볼 때는 너 그런 식으로 애들 치고 그러는 거 보면 확실히 넌 우리 가업을 이을 만해.
아니.
앞으로 결혼할 사람도 다 정해놨어.
어, 누구로?
어?
어?
다 정략 결혼이야. 김지선 언니 아들, 아니면은 박성호 오빠 아들.
어? 어, 왜?
네 시부모님은 개그맨이야.
자, 왜 그래요?
<laughs>
왜냐하면 가문과 가문이 이어져서
어, 가문가 가면 슈퍼
아니, 웅이
슈퍼 개그맨을
개그우먼.
언니한테 그러면 안 돼.
만들어야 되기 때문이지.
왜 하필 저한테 그러세요?
너한테는 마음속에 끼가 있잖아.
아, 그러면 여보, 봐봐.
이 마음, 개그, 이 력, 개그력, 이 파워, 완벽한 페이스. 좋아. 이 프로젝트를 슈퍼
응.
라면 내려.
개그맨 프로젝트, 에스지 프로젝트.
팔, 서진 팔.
리틀 갈갈이 만들기.
사실 저희가 이제 애를 낳고 그 같은 해 옥동자가 애를 낳습니다. 그쪽 아들 낳고 우리가 딸을 낳으면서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사돈을 맺게 되면 최강의 어, 개그맨이 나오지 않겠느냐. 사실은 이제 유전자가 일단 그렇게 우월한다면 남들보다 약간 뭐 한 발 정도는 앞에서 달릴 수도 있을 것이다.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이제 국가적으로도 사실은 굉장히 필요하다, 그런 프로젝트는. 식사를 요걸 마치고 얘 안 오냐?
그러면 여보, 이거 해보자. 잠 이거, 이거 치워. 여보, 빨리 치워봐. 내가 먹고 가는
결국엔 자연스러웠어.
아니, 아, 내가 지금 보임이나 지금 하냐고.
치워야 얘기를 할 거 아니야. <laughs>
난 갈게요.
왜 다 나만 시키냐고.
아니, 해, 이거.
내가 무슨 집안일을 다 담당해. 내가 이제, 야, 너 생각을 해봐.
근데 여보.
해봐. 내가 아까 설거지했어.
딸이 저렇게 얘기한 건 약간 서운할 수
밥했어.
어? 그럼 이제 딱
차렸어.
있는데.
그러면 이 정도.
봐봐. 아빠가 밥, 밥 했지? 그럼 아빠 다시 치워야지.
<laughs>
봐봐, 밥을 했잖아.